상 있잖아요. 우리 개는 순하다 그러죠?
음.
우리 벌도 순. <laughs> 근데 싸.
너무 너무 물어.
우리 벌도 순한데 싸.
예. 근데 쏠 때 대상을 공격하는 이유가 있나 저기?
아니, 참 옆에 걸 볼 거예요.
뭔가 모기가 덤비듯이?
이건 잠깐만요.
어? 모기가 덤비듯이 뭐 산 사람의 그 냄새 맡고.
그래서 보통 꿀을 딸 때는 이 개상을 해서 따거든요. 근데 요번엔 하나를 더 올려줘가지고 볼게요. 여기 이제 저게 들어있어요. 그 여왕 저거 한 게 있어서. 요게 이제 아까 왕, 왕대 만드는 거. 여기 보면은, 예, 예, 벌려주는 도구예요.
아, 그걸 이렇게 벌려주는 도구인 거구나. 아,
이제 이렇게 이제 왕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 요게 위에 로얄 젤리가 노랗게 있잖아요. 그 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저는 막 하니까 요건 알을 넣는데 알이 중간에 자라다 만 거야. 그래서 알이 죽었기 때문에 얘들이 안 캡을 안 씌우는 거예요.
예.
요 캡 씌운 것만 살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벌 키우는 사람은 항상 이게 있어야 돼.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계속 있어야 여왕이 망실됐을 때 얼른 놓줄 수가 있거든요.
예.
며칠 만에 나오죠? 요게 사 일 한 보름 정도 돼야 돼요.